일단 큰 시장의 view는 지난번과 비슷합니다. 요거 지난번 똑같은 워딩이죠. 계속해서 계절성으로 9월, 10월은 약세인 경우가 많다고 요런 통계를 말씀을 드렸는데 악재가 터지고는 있지만 악재를 찾는 느낌이에요. 억지로 좀 내리려는 느낌을 좀 받고 있다. 자, 9월 들어오자마자 귀신같이 여기저기서 조금 조그만 악재들이 하나둘 뿅뿅 하고 튀어오르고 있습니다. 정부 붕괴 위기 앞둔 프랑스. 자, 지금 프랑스 그리고 플러스 영국, 지금 유럽발 경제 위기 이런 말들이 솔솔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트럼프 관세 불확실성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항소심에 들어간 IEEPA 이 상호관세 위법 판결이 나오면서 또 불확실성이 나오고 있다. 자, 이러면서 미국, 영국, 프랑스 장기 금리가 일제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채권 시장이 패닉에 빠졌다. 미국 30물 만기 국채 금리가 다시 이렇게 올라서 4.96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영국 30년 만기 국채 금리가 전고점을 돌파하고 올라갔습니다. 5.69% 올라가면서 주식시장에도 지금 부담을 주고 있죠. 자, 이런 뭐 미국, 유럽 국가적인 이슈 플러스 얼마 전에 엔비디아 이슈 있었죠. 중국이 엔비디아 칩을 대체할 것이라는 요런 뭐 AI 거품론도 또 나오고, 자, 이러면서 지난밤에 미증시가 급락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나스닥 저가가 1.97% 급락이 나왔거든요. S&P 500도 저가가 1.54% 급락이 나왔고요. 자, 지금 보면은 그전까지 나스닥 계속해서 올라가다가 이제 올라가지 않고 올라가다가 옆으로 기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죠. 단기적으로 많이 오른 것에 대한 부담감이 있다라는 거예요. 좀 전에 말씀드린 프랑스 위기, 미국 관세 불확실성, 엔비디아 칩 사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뜯어보면은 이게 정말 뭐 대폭락을 시킬 위기인가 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트럼프 관세 이슈 지금 몇 개월, 1년 가까이 계속되고 있는 거고, 위기가 나왔다가 또 올라가고 위기가 나왔다가 또 올라가고, 요것도 트럼프가 또 다른 방안, 또 다른 법안으로 또 헤쳐나가지 않을까. 그 다음에 엔비디아 칩 사태 같은 경우도 중국이 개발을 한다고 하지만 지금 당장 어떻게 엔비디아 성능을 발휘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죠? 100% 대체를 할 수가 없다. 그리고 중국이 없어도 지금 많은 AI tech 기업들이 엔비디아 칩을 얻기 위해서 난리입니다. 우리나라 정부도 엔비디아 칩 지금 산다고 난리잖아요. AI 거품론도 아직 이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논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억지가 아니라고 생각했다면 정말 크게 긴장을 하고 장기적인 하락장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되겠지만 아직까지는 논리적으로 큰 위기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시장은 억지로 악재를 찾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기적으로 많이 오른 게 아니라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장기적으로 오르기 위해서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얻고 rebalancing을 하기 위해서 좀 쉬어가는 시기를 찾기 위해서 억지로 찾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9월 조정, 9월 약세를 제 계획대로 하겠습니다. 이 대전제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지금 조정을 보여주더라도 크게 보면은 대세 상승장이다. 지금 조정을 여기서 끝낼지 좀 더 내려서 끝낼지는 모르겠지만 단기적인 저점을 맞출 수는 없지만 단기 조정을 끝내고 또 고점을 돌파하고 올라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왜냐면은 전 세계적으로 유동성이 풀리고 있고 AI 거품론이 아직은 멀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대세 상승장을 믿기 때문에 계절성으로 9월, 10월 이 약세장은 9월만 살짝 약세장이 올지 10월까지 약세장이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이 9월 약세장을 조정은 기회라는 생각으로 장기 투자, 장기 자산을 줍줍을 할 겁니다. 이 약세장을 엄청 기다렸잖아요. 자, 이렇게 올라갈 때 20선과 멀어지면은 따라 붙지 말고 이럴 때만 약간 약간 줍줍을 했죠. 그죠? 또 지난밤에 내려왔을 때 또 추가적으로 줍줍을 했습니다. 자, 제 전략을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은 장기 투자로 미국 지수 ETF 플러스 코인을 지금 보고 있거든요. 이미 저기 밑에서부터 많이 사놨고요. 추가 매수 기회로 지금 9월 약세장을 보는데 대표적으로 나스닥 지수를 보고 있고요. 나스닥 지수 ETF는 1배는 QQQ고 2배는 QLD고 3배는 TQQQ죠. 그죠? 본인 성향에 맞게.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자, 1배는 XOL, 2배는 USD, 3배는 XOXL, 그 다음에 비트코인 이더리움까지. 비트코인 2배는 BITX 또는 BITU, 이더리움 2배는 ETHU, 이런 것들을 줍줍할 기회로 보고 있는데 이 기회를 잡을 수 있었던 것은 오를 때 사지 않았기 때문에 현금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자, 나스닥을 보면은 최근에 저점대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이렇게 세 개를 맞고 뭐 반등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좀 더 내려서 20선 깨고 좀 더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많이 깨고 내려가지 않더라도 뭐 보름 이상, 한 달 이상, 길면 두 달까지 옆으로 기어가는 재미없게 만드는 장이 올 수도 있고요. 이것은 단기적인 미래를 예측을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약세장에 들어간 것은 맞죠. 그죠? 그래서 미국 지수 ETF 중장기 같은 경우는 크게 내려왔을 때 또는 뭐 횡보를 하다가 아, 이때쯤이다 타이밍이 왔을 때 크게 매수할 거 비중의 30%에서 50% 정도는 킵 놔두고 난 다음에 나머지 비중 50%에서 70% 정도를 여유 있게 뭐 보름, 한 달, 두 달 여유 있게 20선 아래서만 줍줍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조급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이러다가 또 바로 급등하면 어쩌지? 어쩌지? 올라갔다 또 기회 주고 어쩌지? 또 기회 주잖아요. 그죠?
이렇게 계속 줍줍을 하다 보니까 이미 계속해서 사놨습니다. 눌림목마다 올라가면 또 다음 기회 보면 되는 것이고 줍줍을 천천히 여유있게 할까 합니다. 나스닥 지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비트코인, 이더리움 요거 4개를 적절한 비중으로 항상 큰 금액은 놔두고 이 큰 금액을 베팅할 타이밍은 계속해서 볼 건데요. 이것은 유튜브 VIP 멤버십 채팅방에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기적인 전략은 이렇게 가져갈 거고 앞으로 지표들이 또 많이 나올 건데 오늘 밤에는 미 연준 베이지북 공개가 있고요. 목요일 내일 같은 경우는 미국 취업자 변동, 그 다음에 뭐 무역수지, 비제조업 지수 이런 것들도 뭐 중요하게 또 볼만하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번 주 금요일에 미국 고용 동향 보고서가 중요합니다. 자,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파월이 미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기 위해서 지금 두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자, 물가와 고용을 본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때까지 파월은 물가를 중요하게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수적으로 말했거든요. 왜냐하면 물가가 아직까지 높기 때문에. 자, 그런데 고용은 지금 약간 약간 무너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종 지표들이. 그런데 지난번에 파월이 물가보다 고용을 좀 더 보겠다라는 뉘앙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고용이 안 좋게 나오면은 금리 인하 확률이 커지겠죠. 그죠? 금요일 고용 동향 보고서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증시에 큰 영향을 줄 수도 있겠다. 꼭 체크를 하고 넘어가야 되겠다. 여기에 따라서 뭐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또는 지금 증시가 약세를 보여주다가 뭐 갑자기 반등을 할 수도 있고요. 증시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매수 대기, 매도 대기, 즉 매매 대기를 해야 됩니다. 자, 중장기적인 시각으로는 이렇게 좀 보고요. 자, 국장으로 넘어가면은 국장 중장기적으로는 반도체와 2차전지를 저는 좀 중요하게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자, 많이 내려간 거 지금부터 V자 생각하지 말고 반도체 2차전지 중장기 같은 경우 뭐 1주, 2주, 한 달 보고 들어가신 분들은 해당이 안 되고 적어도 몇 달 이상을 보고 들어가실 분들은 더 추가적으로 내려갈 것을 감안하고 미국 지수와 비슷하게 천천히 줍줍하고 크게 들어갈 것은 항상 놔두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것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국장 단기 매매 같은 경우는 지금 전 계속해서 비중을 좀 줄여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국장 단기 계좌 같은 경우는 전 개인적으로 주식 비중을 25%까지 줄여놓은 상태입니다. 단기 매매 같은 경우는 사서 오랫동안 가져가서 수익을 내는 것이 아니라 짧게 짧게 사는 거기 때문에 비중이 낮더라도 시장이 좋아지면 빨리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코스피가 지금 여기가 정말 중요한 지지 라인으로 보이죠. 추세는 내려오고 있고 이렇게 지지를 받고 있고 그러다가 여기를 깨버리면은 단기 조정이 올 수가 있는데 일단 여기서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갭 하락 다음에 이 갭 부분을 정확하게 채워줬죠. 그죠? 이제 이 채워진 갭을 위로 올라서느냐, 이제 갭만 채워주고 다시 내려가냐를 결정하는 시기가 왔다. 지금 갭 상단 부분 20선 부분, 그죠?
이렇게 내려온 추세를 돌파한 듯 보이지만 이전에 계속해서 돌파를 못하다가 살짝 시도, 살짝 시도, 지금 추세선이 살짝 이렇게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추세를 완전히 돌파한 것은 아닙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이 추세선과 우리가 계속해서 중요하게 보고 있는 3200포인트가 또 걸치는 부분이죠. 결국에는 계속해서 코스피는 3200포인트를 확실하게 넘어서줘야 단기 하락 추세가 끝냈다고 가능성을 좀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이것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장기 상승 추세 안에, 단기적인 하락 추세 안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이나 뭐 모레 여기 돌파한다면 3200포인트 돌파 여부 보시면 될 것 같고, 맞고 밀리는지 돌파하는지, 또는 돌파 못하고 이렇게 쭉 내려와서 다시 이 갭 부분 하방을 이탈한다면 다시 저점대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죠? 국장 단기, 국장 중장기, 미국 중장기, 코인 중장기, 이 단기와 중장기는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분리해서 잘 들어보셔야 됩니다. 자, 비트코인 줍줍 라인 안에 있고요. 살짝 이탈해서 만들어지는 이 저점을 지켜주는지가 중요하겠죠. 비트코인 지금 정말 중요한 위치에 와 있습니다. 자, 이 근방을 지켜줘야 됩니다. 이더리움은 지금 오랜만에 20선을 이탈한 상태이기 때문에 고점 대비 싸진 상태예요. 그죠? 많이 말고 조금 매력 있는 가격까지 내려왔으니까 뭐 일부 줍줍 정도 생각해 볼 수가 있고, 중요한 부분이 이제 4,000달러 근방이죠. 그죠? 추가적으로 더 내려온다면 여기 지지력은 좀 중요해 보입니다. 항상 그런 것 같습니다. 올라갈 때는 너도 나도 다 타고 계속 올라갈 것 같고, 그렇지만 그것을 참고 기다리면은 기회를 주고, 더 올라갈 것 같지만 참고 기다리면은 기회를 주고, 더 올라갈 것 같지만 참고 기다리면 기회를 주는 것, 요것을 잘 참고 마인드 관리를 잘하는 것이 마인드 관리가 안 된 초보와 마인드 관리가 되고 있는 경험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것을 좀 강조를 드리는 편이고요. 특히 멤버십 채팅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이 마인드 관리가 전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갈 때는 기다리자, 내려갈 때는 너무 겁먹지 말자, 함부로 바닥을 예측하지 말자, 천천히 하자, 이런 말들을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 약세가 빨리 끝날지 길게 갈지 아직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계속해서 시장을 읽어갈 뿐이죠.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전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